안녕하세요. 옥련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들. 오늘은 약수와 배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삼십이 쪽과 삼십삼 쪽이고요. 반드시 연필과 그리고 교과서 준비하고 수업을 듣기 시작하기 바랍니다. 오늘의 배움 문제는 곱을 이용하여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입니다. 곱셈을 통해서 약수와 배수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알아보는 내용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배우면서 이 연산 사이에는 관계가 있다는 걸 배운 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칠 더하기 이는 구라는 덧셈식이 있을 때 이것과 관계 있는 뺄셈식을 만들고 싶으면 구 빼기 칠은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 말고 또 만들 수 있는 뺄셈식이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구 빼기 이는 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곱하기 삼은 육, 이 곱셈식을 덧셈식으로도 바꿀 수 있는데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 곱하기 삼이란 이가 두 개씩 세 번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이를 세 번 더하면 육이 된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이번엔 뺄셈으로 생각해 볼게요. 팔 빼기 사 빼기 사는 영 이라고 하면 이걸 나눗셈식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여덟 개에서 네 개를 빼고 네 개를 빼고 네 개씩 뺐더니 두 번 뺄 수 있었다. 그러니까 팔 나누기 사는 이다. 이렇게 나눗셈식을 쓸 수 있겠죠. 곱셈과 나눗셈 사이에도 관계가 있는데요. 이 곱하기 오는 십. 이 곱셈식과 관계 있는 나눗셈식을 두 개 만들어 보세요. 잘하셨습니다. 십 나누기 오는 이 또는 십 나누기 이는 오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산 기호들은 서로서로 관계가 있는데요. 그걸 통해서 우리 약수와 배수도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배웠던 말들 중에 중요한 말, 약수가 있었어요. 약수의 뜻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어떤 수에서 어떤 수로 나눴을 때 딱 나눠 떨어지면 그 나눈 수가 약수였어요. 예를 들어서 사의 약수라고 했을 때 사 나누기 일, 사 나누기 이, 사 나누기 삼, 사 나누기 사를 차례차례 해보면 이렇게 되어요. 이때 나누어 떨어지는 건 사 나누기 일은 사, 사 나누기 이는 이, 사 나누기 사는 일 이렇게 세 가지네요. 그래서 약수는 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해준 일, 이, 사였습니다. 또 하나 배웠어요. 배수도 배웠는데요. 배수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습니다. 어떤 수의 몇 배 한 수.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끝도 없다고 했어요. 몇 배 한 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의 배수다. 그러면 이의 일 배, 이의 이 배, 이의 삼 배, 이의 사 배 해서 이 배한 값을 배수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서 배수는 어떤 수 이의 몇 배, 한 배를 한 이, 두 배를 한 사, 세 배 한 육, 네 배 한 팔, 그리고 그 이외에도 계속해서 몇 배 한 값들, 예를 들면 백 배 한 이백도 배수고요. 그렇게 계속 나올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우리 교과서 삼십이 쪽을 살펴볼게요. 카드가 필요하다고 나와 있어요. 지난 시간에 이용한 그 카드를 쓸 건데요. 혹시 그 강아지 카드 잃어버렸거나 없어졌으면 그냥 이쑤시개, 면봉 같은 똑같이 생긴 열다섯 개 물건 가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종이를, 어, 못 쓰는 종이 잘라서 쓰셔도 괜찮아요. 카드를 일단 준비하시고 같이 교과서 삼십이 쪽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카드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한대요. 똑같이 나눈다는 건 나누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누어 줄 거다. 카드가 이렇게 열다섯 장이 있는데 몇 명한테 나눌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똑같이 나눌 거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문제예요. 우리 나눠볼게요, 여러분. 이 열다섯 장의 카드를요, 한 명에게 나눠주면 몇 장씩 갖게 될까요? 그렇죠. 한 명이니까 열다섯 장 다 가져가면 되겠네요. 한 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오 나누기 일은 십오라고 하면 될 거예요. 그럼 이번엔 이 열다섯 장의 카드를 두 명에게 나누어 봅시다. 두 명에게 나누려고 하니까 어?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고도 한 장이 남네요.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십오 나누기 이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두 명에게 나누어 줄 수가 없어요. 그럼 몇 명에게 나눠줄까요? 세 명에게 나누어 줘 볼까요? 세 명에게 나눠주려고 했더니 세 명에게 이렇게 다섯 장씩 나눠주면 딱 나누어 떨어지네요. 십오 나누기 삼은 오. 그래서 세 명에게 나누어 줄 수가 있습니다. 또 볼게요. 자, 이번엔 세 명까지 했으니까 네 명도 봅시다. 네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나 봤더니요. 십오 나누기 사는 안 돼요. 나누어 줄 수가 없네요. 그래서 네 명 안 되고 다섯 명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 십오 나누기 오를 했더니 아, 세 장씩 되네요. 그쵸? 십오 나누기 삼은 아이고, 선생님 실수했네요. 십오 나누기 오라고 쓸게요. 십오 나누기 오는 삼 이렇게 해서 네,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 다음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계속해서 나눠줄 거 생각해 보니까요. 여섯 명에게도 나눠줄 수가 없어요. 열다섯 장은 여섯 명에게 나누어지지가 않거든요. 일곱 명도 여덟 명도 안 돼요. 쭉 가다 어디까지 가야 나누어질까요? 맞아요. 열다섯 명에게 나누어줄 때쯤이 되면 이제 나누어줄 수 있어요. 어떻게 나누어주냐면요. 열다섯 명에게 각자 한 장씩 나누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십오 나누기 십오는 일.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영상 멈추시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카드를 나누어 보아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 선생님과 공부했던 것들 생각하면서 머리로 계산해봐도 괜찮아요. 십오, 카드가 열다섯 장이 있는데 그걸 나누어 떨어지도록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경우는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경우인지를 모두 구해보세요. 구하셨습니까? 선생님과도 풀어봤으니까 바로 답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한 명에게 나눠줘서 한 명이 열다섯 장을 다 가져가는 경우, 그리고 세 명에게 나눠줘서 한 사람이 다섯 장씩 가져가는 경우, 다섯 명에게 나눠줘서 세 장씩 가져가는 경우, 그 다음 열다섯 명에게 한 장씩 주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답을 쓰고 넘어가세요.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십오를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라고 되어 있어요. 십오를 어떤 수 곱하기 어떤 수로 나타내라는 건데요. 우리 방금 이렇게 카드를 나눠 보았어요, 여러분. 한 명에게 나눠주면 한 명이 열다섯 장을 갖게 된다. 뭐 세 명에게 나눠주면 한 명이 다섯 장을 갖게 된다. 이런 식으로 나눴던 걸 기억해 보시면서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볼게요. 영상 멈추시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채우셨습니까? 같이 답을 맞춰볼게요. 일단 한 명에게 나누어주는 경우는 한 사람이 열다섯 장을 갖게 되어요. 그쵸? 일 곱하기 십오. 세 명에게 나누어주는 경우는 한 사람이 다섯 장씩 갖게 되기 때문에 삼 곱하기 오. 이게 다가 아니고요. 다른 말도, 다른 방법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순서를 바꿔서 열다섯 명이 한 장씩 갖는 경우가 있으니까 십오 곱하기 일, 다섯 명이 세 장씩 갖는 경우도 있으니까 오 곱하기 삼. 이 넷 중에 두 가지 쓰시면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로 갈게요. 곱셈식을 이용하여 십오가 어떤 수의 배수인지 모두 찾아보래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수의 배수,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곱했을 때, 다른 수와 곱했을 때 십오가 되는 그 어떤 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렇게 바로 위에 동그라미에서 구했었죠. 이걸 보았을 때 십오가 어떤 수의 배수인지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일 곱하기 십오 한번 볼까요? 일 곱하기 십오는 십오래요. 자, 어떤 수에 열다섯 배를 했더니 십오가 되었어요. 그럼 여기서 어떤 수는 일이겠네요. 일의 배수죠. 자, 그 다음 거는요. 삼 곱하기 오도 있고 십오 곱하기 일도 있고 오 곱하기 삼도 있어요. 영상 잠깐 멈추고 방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일의 배수, 또 어떤 수의 배수가 되는지 모두 찾으라고 했으니까 모두 찾아서 써보세요. 찾으셨습니까? 같이 볼게요. 일단 일의 배수가 되고요. 그 다음 십오는 삼에다가 다섯 배, 삼을 다섯 배 한 숫자이기 때문에 삼의 배수이기도 하겠죠. 그 다음 십오는 십오를 한 배 한 숫자이기도 해요. 그래서 십오의 배수이기도 하고요. 십오는 오를 세 배 한 숫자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정답은 이렇게 쓰셨어야 돼요. 네 가지가 다 있어야 정답입니다. 만약에 배수라는 말 안 쓰고 일, 삼, 오, 십오만 썼어도 괜찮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도 볼게요. 이번에는 곱셈식을 이용하여 십오의 약수를 찾아보라고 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약수에 대해 배우면서 약수를 찾을 때 나눗셈식을 이용하는 거 얘기했었어요. 기억나십니까? 그런데 이번에 문제에서는 곱셈식을 이용하라고 해요. 그렇다는 건 방금 우리가 막 찾았던 이 곱셈식을 이용하라는 건데 어떻게 이용해야 할까요? 생각해보면 지금 첫 번째 식 한번 볼게요. 십오는 일 곱하기 십오래요. 일에 십오를 곱하니까 십오가 됐다. 한마디로 십오는 일에 열다섯 배다. 십오를 일로 나누면 딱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일은 약수가 되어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삼과 오를 곱했더니 십오이다. 십오와 일을 곱했더니 십오이다. 오와 삼을 곱했더니 십오이다. 그것은 한마디로 십오를 여기 있는 수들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멈추고 십오의 약수를 지금 찾아보세요. 찾으셨습니까? 답은 일, 삼, 오, 십오. 네 개가 모두 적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문제 한번 볼까요? 십오 곱하기 삼 곱하기 오라는 식을 보고 네모 안에 약수, 배수를 알맞게 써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문장에 십오는 삼과 오의 무엇입니다. 삼과 오는 십오의 무엇입니다 라고 쓰여 있는데 차근차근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십오는 삼과 오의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먼저 이렇게 십오는 삼 곱하기 오라고 써 있어요. 삼을 다섯 배 하면 십오래요. 그러면 삼에 다섯 배 한 십오? 십오는 삼의 무엇입니까?
맞아요. 배수입니다. 우리 그리고요, 이 식을 반, 거꾸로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십오는 오 곱하기 삼. 그러면 오에 세 배 한 것이 십오래요. 그럼 십오는 오의 무엇입니까? 맞아요. 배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십오는 삼과 오의 배수입니다. 삼의 배수이기도 하고 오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과 오는 십오의 무엇입니다. 이, 이 부분 볼게요. 자, 삼과 오가 무엇인지를 찾는 건데요. 십오를 삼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겠네요. 그리고 십오를 오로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지겠죠. 삼과 오는 십오의 약수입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이건요, 바로 위에 있는 동그라미 두 개, 두 번째 동그라미, 세 번째 동그라미에서도 보면 나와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십오는 어떤 수의 배수입니까? 일, 삼, 오, 십오의 배수입니다. 그 다음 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십오였어요. 그쵸? 지금 관계가 눈에 보이시나요? 좋습니다. 조금 더 연습해보기 위해서 옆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삼십삼 쪽입니다. 이 번 문제 볼 거예요. 십이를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라고 했어요. 여러 수의 곱이니까 이 빈칸을 먼저 채워볼 건데요. 빈칸 채우는 거 어렵지 않아요. 먼저 여기부터 봅시다. 십이는 이 곱하기 육. 그 다음 십이는 무엇에다가 삼을 곱한 수일까요? 네, 사예요. 근데 요 밑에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차근차근 볼게요. 지금 사 곱하기 삼이 십이잖아요. 근데 이 사라는 숫자를 나눈 거예요. 어떤 수 곱하기 이로. 그리고 삼은 그대로 썼어요. 사는 어떤 수 곱하기 이래요. 어떤 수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이입니다. 그래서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곱셈식을 이용하여 십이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모두 찾아보세요. 한마디로 어떤 수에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곱했을 때 십이가 된대요. 그래서 그 어떤 수가 무슨 수입니까? 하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우리 위에 써 있었죠? 또요? 맞아요. 십이 곱하기 일이라고도 쓸 수 있어요. 또 다른 식도 있을까요? 맞아요. 이 곱하기 육. 반대로 쓰면 육 곱하기 이도 되겠죠? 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삼 곱하기 사가 있습니다. 반대로 쓰면요. 사 곱하기 삼도 있습니다. 이렇게 곱셈식들을 우리가 쭉 써놓고 여기에서 찾아볼게요. 십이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눈에 들어오시나요? 영상 잠깐 멈추고 십이가 어떤 수의 배수인지 모두 써보세요. 답을 맞춰볼게요. 십이는 여기 나와 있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입니다. 왜냐하면 일에 열두 배를 하면 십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에 여섯 배를 하면 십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숫자들의 몇 배를 하면 십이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곱셈식을 이용하여 십이의 약수를 찾으래요. 이번엔 반대로 십이의 약수를 찾으래요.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만드는 수를 찾으라는 건데 지금 보면 곱셈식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우리 계속 쓰던 그 위에 있는 이런 식들 사용해야겠네요. 생각해 볼게요. 자, 십이는 삼 곱하기 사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약수가 뭐가 있을까요? 십이 나누기 사는 삼이라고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약수가 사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 곱셈식을 다 반대로 나눗셈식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약수를 금방 찾을 수 있는데요. 십이는 일에다가 열두 배를 한 거니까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고 이로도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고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멈추시고 십이의 약수를 모두 써보세요. 쓰셨나요? 답을 맞춰볼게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여기 있는 이 숫자들이 약수입니다. 정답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보았더니요. 이제 이 곱셈식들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공부한 이것들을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말해보래요. 근데 우리 잠깐 보면요. 십이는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였어요. 그쵸? 그리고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였어요. 혹시 관계를 알겠다, 쓸 수 있겠다 하시는 분은 영상 멈추고 바로 써보시고 말로 표현하기, 알겠는데 말로 표현하기 어렵거나 아니면 아직 못 찾겠는 친구들은 계속 같이 볼게요. 자, 십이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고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구나. 아, 십이의 약수에다가 이 약수, 십이의 약수가 얘가 얘니까요. 이 약수에다가 몇 배를 하면 십이가 되는구나. 알 수 있겠죠. 자, 일단 이게 관계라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살펴볼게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지금부터 법칙을 얘기하면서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걸 어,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앞에 나왔던 식을 이용할게요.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라고 아까 얘기했었어요. 자, 첫 번째 법칙은요. 곱셈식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숫자는 곱셈 결과의 약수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요. 십이의 약수, 지금 이 곱셈 결과가 십이이기 때문에 십이의 약수에는 곱셈식에 포함되어 있는 숫자 이와 삼이 들어가요. 또 곱셈식에 있는 숫자로 만들 수 있는 것들도 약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이 곱하기 이 또는 이 곱하기 삼 또는 다 곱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런 숫자들이요. 그럼 십이의 약수가 이 곱하기 이인 사, 이 곱하기 삼인 육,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인 십이, 이것들도 십이의 약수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일은 여기에 곱하기 일이 있다 생각해도 아무 무리가 없죠. 왜냐면 곱하기 일은 그 숫자 자신이니까요. 그래서 약 일은 항상 모든 수의 약수가 됩니다. 그래서 일도 포함시켜줘야 돼요. 자, 이 부분 기억하시면서 마지막 문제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제 이 곱셈식들을 이용해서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말해보라고 했는데요. 살펴보면 여러 가지 말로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면서 생각한 그 말을 음, 정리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 아까 선생님이 잠깐 보여줬던 것처럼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인데 십이는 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이기도 하다 라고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니면 어, 어, 십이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인데 여기에 몇 배를 하면 십이가 된다 라고 쓰셔도 되고요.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리하려고 해요. 십이는 이것의 배수이고 또 반대로 이것들은 십이의 약수이다. 자, 지금 생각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정리한 내용들을 여러분만의 문장으로 여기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머릿속으로 알겠는데 말로 못 쓰겠다 하는 친구는 선생님 걸 보고 참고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혹시 아직 이해 자체가 안 됐어요 하는 친구들은 걱정 마세요. 한 번 더 설명할 거예요. 볼게요. 조금 더 쉬운 식으로 설명하려고 해요. 이 곱하기 오는 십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이 곱하기 오는 십인데요. 이의 다섯 배를 하면 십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반대로 이건 오 곱하기 이이기도 하니까 오의 두 배를 해도 십이 된다는 얘기죠? 지금부터 생각해 볼게요. 곱하는 두 수는 곱셈 결과의 약수가 된대요. 무슨 말이냐면요. 곱하는 두 수, 이랑 오. 이거는 곱셈 결과 얘의 약수래요. 왜냐면 얘를 딱 나누어 떨어지게 할 거니까.
그쵸? 그 다음 곱셈 결과는 곱한 두 수의 배수. 무슨 말이냐면 곱셈 결과 이 십은 곱한 두 수 이의 배수이고 또 오의 배수이다. 이의 다섯 배를 한 게 십이고 오의 두 배를 한 게 십이니까 두 수의 배수이다. 이해되셨습니까? 혹시 아직도 마지막 문제 못 쓰신 분들은요, 쓰시고요. 다 쓴 후에 계속해서 재생할게요. 그러면 좀 더 정리해보고 적용해보기 위해서 삼 번 문제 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배운 내용 그대로 다른 숫자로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일단 십육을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라고 했어요. 우리 곱으로부터 나타내봅시다. 십육을 곱으로 나타내면 일단 가장 간단한 거 일은 모든 수의 약수라고 했으니까 십육은 일 곱하기 십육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반대로 쓴 거 십육은 십육 곱하기 일 쓸 수 있어요. 또 뭐 있을지 여러분 생각나는 대로 다 써보세요. 두 수의 곱으로 된 거 써보세요. 두 수의 곱. 쓰셨나요? 일단 십육은 이 곱하기 팔, 그 다음에 이걸 반대로 쓴 팔 곱하기 이, 그리고 사 곱하기 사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잘 쓰셨으면, 빠뜨린 게 있으시면 보충하시고요. 잘 쓰셨으면 여기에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두 수 말고 세 수나 네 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방법으로도 써볼게요. 힌트를 드리면 여기 팔을 뭐 곱하기 뭐 아니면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나누면 될 거예요. 영상 멈추고 써보세요. 잘 썼나 볼게요. 십육은 이 곱하기 그 다음 팔을 나눴어요. 어떻게 나눴냐면 팔을 이 곱하기 사로 나눴어요. 자, 그래서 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이다. 그리고 나서 이번엔 이 이 곱하기 사 중에서 사 부분만 또 나눌 수 있어요. 어떻게 나눌까요? 아직 안 쓰신 친구들은 이것도 써보세요. 그렇죠. 사는 이 곱하기 이 그대로 놓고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걸 다 쓰셨으면 십육을 여러 가지 곱셈식으로 나타내신 거예요. 빠뜨린 게 있으면 보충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육의 약수는 그럼 여기서 무엇일까요, 여러분? 맞아요. 잘 찾으셨습니다. 일, 이, 사, 팔, 십육이에요. 그러면요, 십육은 누구의 배수이기도 할까요? 여기에서.
맞습니다. 일, 이, 사, 팔, 십육의 배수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장으로 쓰는 것까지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 배운 공책을 좀 정리해 볼 건데요. 선생님이 배운 공책을 보여드리고 빈칸을 뚫어 놓았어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면서 배운 공책에 옮겨 쓰시는 거예요. 자, 빈칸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옮겨 쓰면서 빈칸을 바르게 채워볼게요. 영상을 멈추고 쓰세요. 답을 맞춰봅시다. 약수와 배수의 관계에 대해서 이 곱하기 오는 십이라는 식을 이용해서 봤을 때 곱하는 두 수 이랑 오는 계산 결과인 십의 무엇입니까? 네, 약수입니다. 그 다음 계산 결과 십은 계산 결과는 곱한 두 수 이랑 오의 네, 배수입니다. 그러면 이랑 오는 십의 무엇이죠? 네, 약수이고요. 십은 누구의 배수입니까? 이랑 오의 배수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럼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그대로 옮겨 쓰시고 이번에도 빈칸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해보세요. 다 하셨나요? 같이 볼게요. 먼저 십팔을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보기 했는데 일 곱하기 십팔 그리고 반대로 쓰니까 십팔 곱하기 일이 될 거예요. 또 십팔은 이 곱하기 구이기도 하고요. 구 곱하기 이이기도 하죠. 그 다음 더 오른쪽 십팔은 삼 곱하기 육이고요. 반대로 육 곱하기 삼이기도 해요. 여기서 우리 이 구를 조금 더 쪼개줄게요. 뭐 곱하기 뭐로 쪼갤 거예요. 구 곱하기 일로 쪼갤 수도 있겠지만 굳이 이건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말고 또 뭐 있을까요? 맞아요. 삼 곱하기 삼 있겠죠. 여러분, 근데 선생님이 이거는 이렇게 나누어서 쓰라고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해볼게요. 십팔은 육 곱하기 삼이래요. 육을 나눠볼게요. 육은 이 곱하기 삼으로 나눌 수 있죠? 이 곱하기 삼. 어, 이거는요, 여러분. 얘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같은 식이에요. 순서만 바뀐 거죠. 그래서 굳이 얘는 안 써도 돼요. 이렇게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괄호 이 번. 십팔은 누구의 배수입니까? 일, 이, 삼, 육, 구, 십팔. 여섯 개 다 쓰셔야 돼요. 그 다음 일, 이, 삼, 육, 구, 십팔은 누구의 약수입니까? 맞습니다. 십팔의 약수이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운 공책이 정리가 되어 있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우리 수학 익힘을 풀어볼게요. 이십 쪽과 이십일 쪽을 직접 풀어보시고 음, 다음 영상을 재생해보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보기 전에요. 그리고 수학 문제 풀기 전에요. 여러분 여기에 있는 오 번 문제가 조금 새롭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찬찬히 읽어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꼼꼼하게 읽고 꼭 풀어보길 바래요.